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랜만에 쇼그렌증후군 환자분의 호전되는 기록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료 시작한 지 이제 한 2달 정도 넘어가시는 분인데, 눈 증상, 관절 증상이 쇼그렌증후군의 주요 증상이죠. 이분 식단 완벽하게 하고 계시죠? 운동도 잘하시고 비트, 항염증 식품으로 최고의 음식 중 하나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눈이 2.0으로 컨디션이 좋다. 이제 눈의 건조 증상이 많이 좋아져서 컨디션이 많이 회복되고, 이분의 특징은 뭐였냐면 눈을 아침에 뜰 때 안구 건조 증상이 너무 심해서 눈이 떠지지 않는다. 안구에 눈물이 분비가 되지 않아서 아침에 눈꺼풀이 눈에 딱 붙어서 눈이 떠지지 않는 정도로 건조 증상이 굉장히 심했는데, 그 안구 건조 증상이 식이요법과 한약 치료 이후에 이렇게 좋아지신 거예요. 그리고 관절, 손가락 관절에 통증이 있었는데 이제 통증이 전혀 없다. 원장님 덕분에 정말 너무 행복하고 삶의 질이 너무 좋아서 하루 종일 웃고 지내고 계시다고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 쇼그렌증후군 환자분의 경과 기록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은 운동과 식이요법 그리고 한약 복용까지 완벽하게 정말 완벽주의자처럼 한치의 빈틈도 없이 해주시는 분인데 2달이 안 되어서 빠른 호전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관절 통증도 전혀 없고 눈도 눈물이 분비되는 안구건조 증상이 호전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삶의 질이 너무 좋아져서 눈 상태만 좋아져도 정말 삶의 질이 너무나 많이 올라갑니다. 눈이 건조하고 떠지지 않으면 그 고통, 삶의 질 저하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쇼그렌증후군의 호전될 때의 반응 말씀드렸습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